여기에 노가다하기 좋은 곳이 있나요? 어우, 테일즈 너무 귀엽다. 첩첩첩첩. 오야, 야 이거 발 살랑살랑. 야 이거 엄청 도트 열심히 찍었구나. 이거 내려가면서 공격은 안 되나? 또잉. 어차피 불, 생각해보니까 불 쉴드 있으면 불 데미지 안 받는데 왜 지나쳤다고요? 일단 이걸 깹시다. 뭐야, 우리 팀이 아니었잖아. 아하, 내 불! 욕심 부리지 말걸. 비켜. 그래도 또 앙코르 모드니까 신, 신 캐릭터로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말이에요, 친할까? <laughs> 약간 소닉 없으면 어색해지는 그런 친구의 친구의 친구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. 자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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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. 소닉이 그 따, <laughs> 다른 세계 가고서 <laughs> 엄청 막 둘이 뻘쭘해가지고 뭐 그냥 한 소리야 사실. <laughs> 친하겠지. 전도체는 달라붙어버리네. 아이고, 없는 게 나아. 테일즈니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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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보잉. <laughs> 아, 야, 이거 캐릭터가 원래 이렇게 귀여웠나? 으아, 저거 불 먹을래, 불. 불 먹고 가자. 불맛. 어, 불이 아니네? 이거 먹으면 너클즈로 변해요. 내가 예언함. 뾰롱. 자, 다시 테일즈로.
뻘개서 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으아차차차! 다 뽑자 여기서. 인형 사장님이 막 가라고 할 때까지 다 뽑아버리자고. 아, 이건 소닉 필요 없어. 지금 어 다시. 허, 아, 왜 안 내려가? 오케이. 잉? 야, 이거 야! 야, 가게 사장님이 양아치인데? 아예 떨어지는 데다 그냥 넣어버리셨는데? 쟤는 도대체 뭐에 데미지 받고 있는 거야? 너클즈? 너 뭐하냐, 너클즈? 빨리 감사합니다. 신캐는 내가 그걸 해야 나와요. 교체하든 아이템을 먹든지. 아, 소닉이야! 아! <laughs> 여기 열어줬으니까 가라고 한 게 아니구나. <laughs> 냄새나는 소닉이야. 뭐야 여기? 뭐 뭐야? 채팅 보다가 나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나? <laughs> 이게 바로 프렌드 쉴드라는 거지? 비켜. 어, 데미지 먹을 뻔. 너무 게임이 one button이야. 나랑 안 맞아. 한 가지 버튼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해. 난 점프를 행동키 분리해줬으면 좋겠다.
<laughs> 동전 모아오는 건 안 될라나? 아이고! 아이고! 동전 모아올라 했는데. 어잉? 어, 인형 뽑는다. 허. 그냥 버티면 되는 거든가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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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더 쫄기 전에 빨리 부셔. 됐다. 어? 야, 이거 스코어 무한 가볼까? 이거 밤새 B 버튼 누르게. 아이고. 바로 실패하죠? 벌지 마요라. 뭐야, 왜 링 하나도 없어? 사실 스코어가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그건 아니지. 어허, 아이고 쓰레기 구종, 구종물 냄새. 아이고 냄새. 어, 도와줘 테일즈! 테일즈로 바꿔. 테일즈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. 올라가자. 어, 내려가네. 아니 저거 못 내려가네. 어, 뭐야 깜짝이야. 뭐야 저거? 어이구 고생이 많다.
또잉 또잉. 아! 몇 개만 더 먹었으면 어떠? <laughs> 지금이라도 안 되겠니? 아하하, 내 돈! 아이, 꼬꼬대기. 야, 여기 테일즈 아주 살맛나는 스테이지구나. 어, 어, 어. 전기 들어와 있을 때는 건들지 말 것. 어! 아! 뭐야 이게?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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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세상이 무서워졌어 갑자기. 야! 나 아직 얘 조작에 익숙지가 않은데. 얘를 제일 못 해봤어. 어이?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어? 내 링, 내 링. 뭐야 얘! 얘 거꾸로 붙네요? 재밌는 친구야. 죽어. 또잉 또잉. 우와, 뭐야 얘 왜 이래? 비켜. 야, 이거 먹으면 쭉 달려야 되는데 달리질 못한다. <laughs> 응? 오호. 야, 드디어 들어왔네.
정신없기. <laughs> 가자. 우와. <laughs> 빙글빙글. 우와, 뭐야, 왜 이래. 빙글 빙글. 멀미하겠다. 응? 너클즈 도와줘. 너클즈. 너클즈 없나? <laughs> 못 가, 못 가는 데인가 여기? 아, 너무 헷갈려. 기둥 없는 데는 넘어갈 수 있네요. 어, 뭐야? 뭐지? 아, 이쪽이구나. 터! 넣어보니 날다람쥐. 옛날에 날다람쥐 잠옷 유행하지 않았어요? 내 친구 그거 입고 와가지고 겁나 때리고 싶었었는데. 학교에서 그거 입고 있었어. 뭐야? 아, 제발 도와줘 너클즈. <laughs> 야, 이거 도는 거 왜 이러냐? 호. 아, 저거 동력부만 부수면 되는 건가?
오, 나 죽는 느낌! 진짜였네. 이거요? 알지? 이대로 가면 또 게임 오버인데? 야, 붙었다. 어, 제발, 제발! 형아, 제발! 뭐 이런 데가 다 있냐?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, 이거? 와우. 아까 죽은 곳이 여기였지. 손이 앞으로 하면 안 될 것 같다. 반제타 부수고. 오, 또 죽을 뻔. 사망에 다다를 뻔. 보통 이렇게 가이드 코인 있는 곳이 길이야. 자꾸 저기 사이에 뭘 숨겨놓는다 얘네. 못 먹게. 몰라? 헤이 소닉, 왜 내 거 니가 자꾸 써? 응? 아이고. 어? 저 뒤에 동물들 가두는 기계네. <laughs> 여기서 그거 뽑고 있는 공장이구나 여기. 어, 외국엔 머리 피 쏠릴라. 저 깔리진 않겠죠? 네, 안녕히 가시고요. 생각보다 딜타임이 안 나오는데?
<laughs> 일단 계속 괴롭히다가 하! 하! 아야야야야, 방금 뭐야? 통과해버렸어. 괴롭히다가 빠세이! 한 번 더 빠세이! <laughs> 자, 내려와. 내려오라고. 호. 괴롭혀, 괴롭혀. 계속 괴롭혀. 괴롭히다가 빠세이. 어! 어! 야, 야, 뼈 맞았다. 자식이. 오케이. 뭐야, 아직 보스 아니야? 아, 끝이구나. 야, 왜 네가 눌러? 내 건데. <laughs> 띵. 백 점. 어, 와, 야, 와짜, 하야. 오, 야, 글라이더 탄다. 저런 게 있었나? 좋아요. 뚜뚜뚜뚜뚜뚜. 뭐야? 음. 아, all clear 안 하면은 스테이지 선택이 안 되는구나. 애초에 생각해보니까. 노가다를 못하지. 다 깨야 할 수 있지. 난 자연스럽게 스테이지 선택하려 했었는데. 이번에도 옛날이랑 저번이랑 똑같이 그냥 보스까지 그냥으로 가고 해야겠네요. 보스까지 그냥으로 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모아서 해야겠네. 완전 잊고 있었어.